안녕하십니까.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. 오늘 제 육백십사 강은요, 연구인력개발비 등 이런 세액공제에서 근로소득이나 이런 인건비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봅시다. 저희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가 이제 뭐 상당히 중요하게 쟁점이 되는데, 요새 연구가 중요해지면서 이때 근로소득이라는 것은 이제 기본급, 상여금, 성과급, 상여 다 포함하는 것이고, 각종 사대보험 중에서 대부분 포함되고 산재보험은 회사 비용이라고 해서 제외시킨다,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송지안세직영전은 삼월 이십이일자 표지에다 제가 이렇게 잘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. 한번 보시고 봅시다. 자, 이게 이제 현재 조특법에서 십 조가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라는 것이고, 이십구 조의 이가 이제 근로소득 증대세액에 대한 세액공제 이런 것인데, 이럴 때 다 이 책정되는 금액의 개념이 근로소득이다 하는 얘기죠. 근로소득 금액이라는 것은 비과세까지 빼고 근로소득 공제를 뺀 것이 그건 아니고 총 연봉으로서의 근로소득을 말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죠. 그래서 인건비의 그 여기서 말하는 정의에 기본급이라는 게 들어가고, 기본급은 이제 뭐 누구나 항상 기본 개념 정의로 들어가는 것이고, 상여금도 이제 요새는 많이 연봉제로 없어졌지만 기본적으로 상여금도 포함시킬 수 있다 그런 얘기고, 성과금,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근로자한테 당연히 어떤 인, 인건비의 연말 사후 지급의 개념이 될 수 있다. 이것도 포함이 되는 것이고, 또, 어, 극단적으로 이제 이익 처분적 상여 방식에 의한 성과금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결산이 끝나면 끝난 다음에 이익이 나오면 이익 가지고 주겠다라는 상여금도, 그 성과금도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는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나 근로소득 세액공제에서의 연봉의 범위에 다 포함된 것이다. 물론 이제 근로소득 증대세액공제는 이제 연봉 칠천만 원 미만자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지만, 어쨌든 칠천만 원이라는 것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근로자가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익처분 상여금까지 이, 이 성과금 상여 이것까지 다 포함해서 연봉의 개념에 포함되고, 그 다음 이제 이, 이럴 때 이 인건비의 속에는 이제 연구 전담 요원이어야 한다. 그래서 연구 인건비 모두 해당이 되고, 연구 전담 요원이 아니면 해당이 안 되죠. 그 다음 이제 이 연구비, 인건비 연봉에 붙는 연봉에는 항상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제 자기 부담 사대 보험이 있고 회사 부담 사대 보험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사대 보험이 이제 이것도 인건비의 비용 범위에 속한다. 이런 얘기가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. 그 중에서 각종 사대 보험 중에서 산재보험을 뺀 나머지는 다 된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자, 그럼 근로소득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, 근로소득이 아니면 돼요. 그러니까 퇴직급여 충당금의 전입에 의한 퇴직급여, 퇴직급여 충당 비용, 또 퇴직연금으로 내는 돈들, 이런 것들은 다 돈이 실제 근로와 관련해서 나간다 하더라도 이것은 근로소득이라는 개념에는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조세정책 목적상 세액공제나 이런 근로소득 증대 세액공제에 해당이 되는 계산 기준에서 제외시키는 금액이다. 그런 얘기죠. 그 연구소장은 연구에 직접 소요비용이 아니니까 이게 또 빼고, 간접요원들, 행정요원들도 연구 직접 저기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빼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근로자라 할지라도 십 퍼센트를 주주로서 초과한 어떤 임원의 인건비는 아무리 연구인력 개발비 속에 있는 연구요원이라 할지라도 해당이 안 되는 걸로 했습니다. 이와 같은 여러 가지 구분은 세법에도 어느 정도 명시되어 있지만 그것은 개념적 정의로 되어 있고, 실제는 부세청에서 연구인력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를 사전심사하는 가이드북에 이렇게 한 백여 페이지 나와 있는데, 제가 그래서 직원들한테도 파일을 다 뿌렸는데 여기에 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. 거기에 페이지 육십사 페이지에 보면 인건비 범위와 그 관련 비용의 범위가 명시돼서 열거돼 있고, 그 이익처분자 상여금도 이천십구 년부터는 된다는 말이 써 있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.